때로는 손흥민을 응원하는 저도 헷갈릴 때가 좀 있습니다. 어, 내가 지금 손흥민을 응원하고 있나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나. 네. 토트넘 닭집을 응원할 명분은 단 하나입니다. 손흥민 때문이에요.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공격수 조짐이 보인 손흥민이 이천십오 년 토트넘으로 이적했고 토트넘이 상위 레벨을 달리면서 손흥민의 몸값이 전성기 시절에 팔천만 파운드까지 치솟고 기대에 부응하면서 푸스카스상을 받고 한 경기 네 골을 넣기도 하고 시즌마다 해트트릭을 하고 팀의 영웅이 되는 대활약을 하면서 챔스 결승까지 견인시키고 득점왕을 하고 이젠 토트넘을 사십여 년 만에 유럽 대항전 우승을 시키는 캡틴까지, 이런 손흥민이다 보니까 영감이 떠올라서 노래까지 만들기도 하고 뭐 그랬던 건데, 지금 현재 상황, 손흥민의 거취가 불분명해져 버린 상황에서 토트넘 소식들이 나오는데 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요. 네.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아야 할 명분 자체가 사라져버린 것 같다 보니까 혼란스럽습니다. 네. 이게 솔직한 심정입니다. 손흥민이 다른 선수들이 하지 못한 걸 해냈습니다. 떠나는 명분은 확실해졌는데 아니, 뭔 놈의 기사들이 죄다 손흥민 사우디 이적설만 터지고 있냐고요. 비비씨마저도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는 걸 추천하는 듯한 기사까지 나오기도 했는데 지금도 뭐 알나사르에 이어서 뭐 알힐랄도 손흥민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고, 토트넘 전 스카우트, 어, 브라이언 킹은 토트넘이 손흥민에 대한 일억 파운드의 제안을 받아들이는데 아무런 꺼리낌이 없다면서 손흥민 이적 가능성을 언급하고, 토트넘 홋스퍼뉴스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다음은 손흥민이 될 수 있다는 말이 나온다. 최근 손흥민의 이적설이 계속되고 있다. 한국의 스타가 사우디로 갈 수 있다. 토트넘은 주장 손흥민을 주는 대가로 거액의 제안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안겨줄 부만 뭐 이천사백억이라고 하면서 어, 침 꼴깍 삼키게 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보면 그가 사우디로 이적한다는 건 뭐 본인 입장에서는 어, 막대한 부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어, 선택을 존중할 수 있지만 어, 솔직히 뭐 국익을 위하거나 어, 팬을 위한 선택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박찬호가 대만 리그에서 활약했으면 뭐 국민들이 뭐 그렇게 감동하고 힘을 얻고 열광했겠냐고요. 네. 안세영이 현재 배드민턴 역사를 바꾸고 있을 정도로 대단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안세영이 테니스 선수로 윔블던에서 우승하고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관심도가 완전 달랐겠죠? 네. 한국에 아마 테니스 열풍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손흥민이 정말 저물었을 때, 어, 스스로 한계가 왔을 때, 그때 사우디로 떠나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손흥민도 바로 일 년 전에도 어, 그런 뉘앙스로 공식적인 인터뷰에서 말을 했죠. 네. 그리고 이번 아시아 최종 예선 마지막 경기를 마치고 손흥민이 인터뷰를 했을 때도 정말 본인만이 아닌 팬들을 위한 선택들을 할 것 같은 진정성이 느껴지거든요. 네. 믹스존에서는 기자가 다음 시즌도 토트넘 유니폼 입는 거냐고 묻자 계약이 일 년 남아있기 때문에 기다려보는 게 맞다고 보고 기자들, 팬들, 손흥민 본인조차도 궁금하다고 했습니다. 네. 구단이 어떤 입장일지, 새롭게 부임할 프랭크 감독이 어떤 입장일지 손흥민도 그걸 알 수는 없기 때문이죠. 엔지 감독을 지지했는데 경질했다는 것도 여파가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근데 어, 정말 다 느낌이에요, 느낌. 네. 손흥민이 과거에 토트넘으로 이적했을 때도 사실 그때 아무도 몰랐습니다. 손흥민 말처럼 기다리고 있어야 하는 게 맞겠죠. 어, 비하인드로는 그때 당시에 손흥민은 먼저 레버쿠젠을 떠나고 싶어 했고 그래서 이적이 된 것입니다. 지금도 손흥민이 먼저 떠나고 싶다는 의사를 밝히면 뭐 후폭풍이 커지기 때문에 더욱 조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디든 좋은데 사우디는 아니라는 겁니다. 네. 손흥민이 이제 서른세 살입니다. 호날두는 그 나이 때 레알 마드리드에서 유벤투스로 이적해서 거기서도 득점하겠던 시절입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죠. 맨유로 이적하기도 했습니다. 맨시티로도 이적이 가능했는데 의리로 맨유를 선택했죠. 그때 나이가 서른여섯 살입니다. 호날두가 가진 축구 실력을 누가 무시하겠습니까? 하지만 자기 관리 면에서는 손흥민도 만만치 않습니다. 왜 손흥민은 서른세 살이 저물어 가는 선수가 되어야 합니까? 역대 최고의 윙어로 손꼽히는 선수들, 리베리, 로벤 같은 선수들도 뮌헨에서 서른다섯 살까지 뛰었고 뮐러도 서른다섯 살쯤 되니까 뮌헨이 떠나보냈습니다. 손흥민의 활용법을 달리한다면 여전히 손흥민은 최상위 레벨에서 뛸 선수입니다. 손흥민은 본래 득점 전환율, 어, 슈팅 정확도가 일 위였던, 아니 일 위인 선수입니다. 득점왕을 했을 때 슈팅이 고작 팔십 개였습니다. 살라와 공동 득점왕이었는데 살라는 무려 백사십 개 슈팅을 했고 페널티킥으로 넣은 골도 꽤 있습니다. 무리뉴가 만들어 놓은 전략을 콘테도 그대로 활용하면서 골 담당 케인이 있는데도 손흥민이 득점왕을 했다니까요. 손흥민을 골 전문으로 활용하고 손흥민도 스스로 이제 어, 살라처럼 하려고 한다면 대활약을 할 것입니다. 동갑내기 이집트의 황제 어, 살라는 사우디 안 간다잖아요. 포르투갈 국대 핵심 미드필더 부페도 사우디 안 간다잖아요. 손흥민이 거길 선택할 명분이 뭡니까? 네, 우선 손흥민이 아직은 사우디를 안 간다는 걸 전제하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꼭 손흥민이 어, 토트넘에 뭐 있기를 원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네. <laughs> 참 복잡하죠. 네. 왜 다른 영입설은 안 나오냐는 거예요. 김민재도 응원한 선수 중 한 명이지만 김민재와 너무 비교되는 상황입니다. 아니, 적당히 이적설이 터져야 하는데, 아니, 처음엔 뮌헨이 김민재를 보낼 거라고 했죠. 그러더니 나온 팀들이 뭐 세리에이, 유벤투스, 첼시, 뉴캐슬, 리버풀, 이제는 와 토트넘 영입설까지 터졌습니다. 오 년 전에도 토트넘이 김민재를 영입하려고 했었죠. 아니죠. 무리뉴 감독이 영입하려고 했었죠. 납득할 수 없는 구단의 반대 때문에 영입이 실패됐고, 이후에 토트넘은, 이후에 토트넘은 김민재가 페네르바체부터 시작해서 나폴리에서 대활약을 하는 걸 봤을 때, 어, 정말 배 아팠을 것이고 후회했을 것입니다.
무리뉴 커리어는 정말 레비가 망쳐 놓은 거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자, 아무튼 김민재 영입설까지 터진 상황입니다. 영국 매체 티비알 풋볼은 김민재가 토트넘을 포함한 여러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구단들로부터 제의를 받은 것이 확인됐다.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리버풀, 맨체스터 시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첼시, 토트넘 모두 이번 여름 김민재를 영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고 독점 보도했습니다. 토트넘 입장에서는 김민재 영입하면 아, 또 잭팟입니다. 한국 팬들을 또 강제로 묶어둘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되죠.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세계적인 명문팀에서 김민재가 활약해도 오히려 나폴리 시절 때보다 관심도가 더 줄었습니다. 그런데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하는 김민재는 완전 다르죠. 네. 최소 삼 년 동안은 김민재로 이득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뭐 김민재가 토트넘보다는 어, 리버풀로 더 가길 바라지만 어, 포인트는 김민재는 다양한 클럽에서 영입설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매체들이 어, 다 축구 팬들을 우롱하는 건지 오십 퍼센트 이상 김민재가 뮌헨을 떠날 것 같은 분위기에 기사가 도배되었었는데, 아니 갑자기 뮌헨이 다음 시즌 유니폼을 공개하면서 김민재가 모델로 직접 착용한 모습을 어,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거기다 김민재는 클럽 월드컵에도 명단에 이름을 올리면서 아, 미국으로 떠나게 됩니다. 김민재가 뮌헨 잔류라면 뮌헨은 한국 국대 김민재, 프랑스 국대 우파메카노, 독일 국대 요나단 타를 모두 품는다는 건데, 어, 사실 현재 최강팀들은 이런 영입이 필요합니다. 이게 과욕이 아니라 더 현실적이긴 해요. 경기 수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클럽 월드컵은 웬 말입니까? 우승 상금이 천칠백억, 천팔백억으로 챔피언스리그 못지않는 엄청난 규모의 대회이기 때문에 결코 가벼이 경기할 수가 없습니다. 십육 강 진출만 해도 상금이 삼백억이라고 합니다. 이 대회에 울산 현대가 한국을 대표해서 나가게 되는데 응원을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아무튼 B클럽이 챔피언스리그 경기 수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리그컵 대회, 챔스까지 높은 고지에 오르기 위해선 이런 전력 보강이 필수이긴 합니다. 어, 다시 손흥민으로 돌아와서 토트넘 구단이 손흥민을 그대로 원하고 프랭크 감독도 손흥민이 필요하다는 입장이라면 토트넘이 해야 할 건 무조건 손흥민 골 집중시키는 전술과 더 강한 전력 보강이라는 겁니다. 유럽 축구가 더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B클럽은 선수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하는데 그 보호가 뭐 패배해도 좋다이거나 경기 수를 줄여야 한다는 항의보다 주전과 벤치의 레벨 차이를 더욱 좁히려는데 어, 돈을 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어, 토트넘 입장에서 더욱 그렇죠. 프리미어리그가 일부 리그 팀 수를 줄일 리는 없을 것입니다. 부상자 속출 자체가 무리하기 때문인데 그 무리는 경기 출전 자체의 무리가 아니라 플랜 자체를 무리하게 짤 수 있다는 거죠. 우선 토트넘이 세트피스 전담 코치도 영입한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고 음뵈모 뭐 영입설도 있고 토트넘이 돈도 있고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유럽 대항전을 나가는 팀을 이끌어 본 적도 없는 프랭크 감독에게 테스트하듯 하면 안 되고 막강한 지원을 해주는 게 현명한 길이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손흥민도 올 시즌 우승이란 걸 경험하고 나니까 더 해보고 싶고 더 잘해보고 싶다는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본인 스스로 서른세 살이 끝이라는 생각 자체가 없습니다. 네. 다음 시즌 손흥민이 이젠 팬들의 마음을 알듯이 골에 욕심을 내는 선수가 되길 응원합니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